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한 나라에, 그것도 군대 공식 신문이 최고위급 장성을 막 비판하는 기사를 내는 겁니다. 그것도 연달아서요.
네.
그런데 그 비판 속에 어, 최고 지도자를 겨냥한 비밀 메시지가 숨겨져 있다면 어떨까요?
정말 흥미로운 상황이죠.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가 바로 이 상황을 다룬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자 분석 기사입니다. 보내주신 이 기사를 보니까요. 중국 군대 기관지죠. 해방군보에 실린 논평 몇 개를 아주 면밀하게 뜯어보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그걸 통해서 지금 시진핑 권력의 가장 깊숙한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뭐랄까 아주 미묘하고도 위험한 힘겨루기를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탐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이 기사에 나온 단서들을 하나씩 맞춰보면서 도대체 숨겨진 메시지는 뭔지, 또 논란의 중심에 선 장여우샤는 누구인지, 그리고 이 사건이 시진핑의 그 절대 권력에 어떤 균열을 보여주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우선 표면적으로 드러난 사건부터 짚어보죠. 이천이십육 년 일월 말부터 이월 초까지 중국 군대의 목소리라고 할 수 있는 해방군보가 군부 최고위직인 장요우샤 그리고 류전리 이 두 사람을 비판하는 글을 세 번이나 연달아 발표했습니다. 이거 정말 이례적인 일 아닌가요?
이례적인 정도가 아니죠. 어, 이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기사에서는 이걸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정치 정훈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용어 자체에 좀 주목해야 합니다.
정치 정훈이요? 음, 그게 그냥 기강잡기 같은 거랑은 좀 다른 개념인가요?
아, 완전히 다릅니다. 기강잡기는 말 그대로 군법을 어긴 개인을 처벌하는 거지만 정치 정훈은 정치적 숙청이거든요. 과거 마오쩌둥 시정의 반대파를 대대적으로 숙청했던 연안 정풍운동이 그 원조격이죠.
아, 그 유명한 연안정풍운동이요.
네. 겉으로는 군대의 정치의식을 바로 세운다는 명분을 내세우지만 실제로는 특정 인물, 특정 세력을 뿌리 뽑기 위한 정치투쟁의 신호탄인 셈입니다. 즉, 누군가를 공개적으로 비판하기 시작했다는 건 그 사람을 제거하겠다는 선전포고나 다름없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정말 이상한 점이 나타납니다. 기사 분석을 보니까 첫 번째 글에서는 장여우샤를 향해서 역사의 치욕 기둥이 영원히 못 박힐 것이라면서 와, 정말 살벌한 표현을 쏟아냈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불과 며칠 뒤에 나온 세 번째 글에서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죠.
맞아요. 비판의 수위가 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낮아졌어요. 장여우샤의 이름은 딱 한 번 스치듯 언급되고 그 살벌했던 치욕기둥 같은 표현은 그냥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죠.
정말 흥미롭네요. 마치 누가 뜨거운 물에 데였다가 황급히 손을 뺀 것 같다는 표현도 있던데요.
딱 그런 모양새입니다. 게다가 기사가 지적하는 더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어떤 거죠?
바로 시진핑에 대한 찬양이 대폭 줄었다는 점입니다.
원래 이런 종류의 글에는 뭐 의례적으로라도 시주석의 영도 아래라던가 시주석의 지시를 관철하자 같은 충성 맹세가 빼곡하게 들어가기 마련이거든요.
그렇죠. 항상 들어가는 문구들이죠.
네, 그런데 세 번째 글에서는 그런 표현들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아, 그러니까 비판 대상에 대한 비난도 줄이고 최고 지도자에 대한 찬양도 뺐다. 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냥 뭐 글 쓴 사람이 바뀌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해방군보라는 신문의 위치를 이해해야 이 변화의 진짜 의미를 알 수 있어요.
아, 위치요?
네. 이 신문은 당 중앙선전부의 엄격한 통제를 받지만 동시에 군 고위층의 입장을 대변하는 이중적인 성격을 가지거든요. 말하자면 당의 지시를 따르면서도 군의 분위기를 반영해야 하는 거죠.
그렇군요.
이런 미묘한 논조 변화는 장요우샤 숙청에 대한 군 내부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단순한 동의가 아니라 상당한 저항감 혹은 최소한 불편한 기류가 존재한다는 걸 암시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겉으로는 숙청에 동참하는 척 정치 정온 기사를 내긴 내는데 표현 수위를 조절하고 최고 지도자에 대한 찬양을 빼버리는 방식으로 우리는 사실 이 결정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미묘한 반대 의사를 표명하고 있다. 이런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일종의 태업 시위처럼 볼 수도 있고요. 침묵과 생략을 통해 더 많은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와, 정말 대단하네요.
그리고 그 미묘했던 반대는 기사가 지적하는 다음 단서에서 아주 노골적이고 폭발적인 형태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네, 저도 이 부분을 읽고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세 번째 비판 기사에 갑자기 사 대 시험과 사 가지 위험이라는 표현이 등장한다는 대목이죠.
네, 얼핏 들으면 그냥 공산당에서 흔히 쓰는 구호 중 하나겠거니 싶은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이 말을 처음 한 사람이 시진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시진핑이 아니라고요?
네, 그의 전임자, 바로 후진타오거든요.
후진타오요. 그 시진핑에게 군권까지 포함해서 모든 권력을 순순히 넘겨주고 이십 차 당대회에서 전 세계가 보는 앞에서 좀 음, 굴욕적으로 퇴장당했던 바로 그 사람이요.
네, 바로 그 후진타오입니다. 이 인용이 왜 그렇게 충격적인지 배경을 좀 더 설명해 드릴게요. 후진타오는 이천십일 년에 이 개념을 처음 제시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이요?
네, 당시 당이 직면한 도전으로 개혁개방의 시험, 시장경제의 시험 같은 사 대 시험을 언급했고요. 또 당이 빠질 수 있는 함정으로 능력 부족의 위험, 대중과 괴리들 위험 같은 네 가지 위험을 경고했죠.
들어보니까 다 맞는 말 같은데요? 당이 경계해야 할 점들을 지적한 거잖아요. 그런데 왜 이게 시진핑에게는 도발이 되는 거죠?
맥락이 모든 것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기사의 분석이 아주 날카로운데요. 지금 해방군보가 장여우샤라는 군인을 비판하는 글에서 뜬금없이 후진타오의 말을 인용하면서 시장경제의 시험이나 지도자의 능력 부족 위험 같은 구절을 꺼내든 겁니다.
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최근 몇 년간 개혁 개방을 후퇴시키고 시장경제를 위축시킨 지도자가 누구죠?
시진핑이죠.
그렇죠. 또 능력 부족이나 대중과 괴리라는 위험은 어떻습니까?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민심을 잃고 국제적 고립을 자초한 시진핑의 리더십에 대한 비판으로 읽힐 여지가 다분하죠.
와, 그러니까 장여우샤를 비판하는 척하면서 사실은 시진핑의 실정을 조목조목 비판하고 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기사는 이걸 두고 사실상 장여우샤의 탈을 쓰고 시진핑의 얼굴에 주먹을 날린 격이라고 분석합니다. 이건 거의 반란 선언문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기사는 이 행위를 총타, 총타라고까지 표현합니다. 인터넷 용어인데 넘을 수 없는 금기의 탑, 즉 최고 권력의 정면으로 돌진한다는 뜻입니다.
총타.
네, 사실상 해방군부 편집진이나 그 배후 세력이 목숨을 건 도박을 한 셈이죠. 그만큼 군 내부의 불만이 임계점에 다다랐다는 방증일 수도 있고요.
알겠습니다. 말하자면 펜으로 하는 전쟁이군요. 그런데 이런 불만이 정말 펜으로만 그쳤을까요? 군대는 결국 총을 쥔 조직인데 이런 분위기가 실제 군 내부의 어떤 물리적인 움직임으로도 나타나고 있습니까?
기사는 바로 그 점을 지적합니다. 두 가지 형태의 저항이 나타나고 있다고 분석하는데요. 하나는 말씀하신 대로 물리적인 움직임입니다.
물리적인 움직임이요?
네, 허난성, 산동성 등 여러 지역에서 부대와 군용 차량들이 이동하며 훈련하는 평소와 다른 이례적인 상황들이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군용 차량이 이동하는 게 포착되었다. 그게 이례적이라는 건 그 시점이나 규모가 특별했다는 건가요?
둘 다입니다. 물론 군대는 늘 훈련을 하죠. 하지만 기사가 지적하는 바는 이런 최고위급 숙청이라는 극도로 민감한 시기에 수도 베이징과 가까운 핵심 군구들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의미심장한 움직임이 보였다는 겁니다.
아하.
이건 단순한 훈련이라기보다는 마치 우리가 지금 깨어있고 상황을 주시하고 있다는 조직적인 무력 시위로 해석될 여지가 충분하죠. 전면적인 반란은 아니지만 무언의 압력을 가하며 자세를 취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일종의 경고성 시위라는 거군요. 함부로 움직이지 마라 하고요. 그럼 다른 하나는 어떤 형태의 저항인가요?
바로 침묵의 저항입니다.
침묵의 저항이요.
네, 이게 어쩌면 더 무서운 시기일 수 있어요. 이런 민감한 시기에는 보통 모든 군구와 부대들이 앞다투어 시진핑에 대한 충성 맹세를 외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기이할 정도로 조용하다는 거죠.
아.
이렇게 모두가 입을 다물고 침묵을 지키는 것 자체가 하나의 강력한 입장 표명이자 전투 방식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모두가 충성맹세를 외치는 체제에서는 오히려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소리로 들릴 수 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당신 편인지 아닌지 헷갈리게 만들겠다는 일종의 심리전이네요.
그렇죠. 최고 권력자 입장에서는 누가 내 편이고 누가 적인지 알 수 없게 되니까 불안감과 의심이 증폭될 수밖에 없죠.
기사는 이 침묵이야말로 지금 군부가 시진핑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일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상황이 정말 한편의 정치 스릴러 같은데요. 그런데 보내주신 기사에는 이 이야기의 클라이맥스라고 할 만한 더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사건의 중심인물인 장요우샤 본인에 대한 이야기죠.
네. 기사가 군 내부 정보통을 인용해서 전하는 내용인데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입니다. 군부 내 장요우샤를 따르는 세력이 그가 지금 어디에 갇혀 있는지 파악하고 있는데도 구출 작전을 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구출할 수 있는데 안 하고 있다고요? 왜죠? 배신인가요?
그 이유가 정말 놀랍습니다. 바로 장요우샤 본인이 구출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잠시만요. 그게 좀 역설적으로 들리는데요. 잡혀있는 사람이 어떻게 상대를 제압한다는 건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전략의 핵심입니다. 시진핑이 기습적으로 장요우샤를 체포하면서 선수를 쳤다고 생각했지만 장요우샤는 스스로 인질로 남으로써 시진핑이 판 판을 함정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아, 기사는 이걸 장계취계, 후발제인이라는 고사성어로 풀이합니다. 상대의 계략을 역이용해서 나중에 제압한다는 뜻이죠.
상대의 계략을 역이용한다. 어떻게 인질이 되는 것이 상대를 제압하는 전략이 되는 거죠?
이제 공은 완벽하게 시진핑에게 넘어갔습니다. 기사는 그가 호랑이 등에 올라탄 격이 됐다고 표현해요.
호랑이 등에서 내릴 수가 없다.
네, 내리면 바로 잡아먹히니까 내릴 수도 없고 계속 타고 가자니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죠. 장요우샤와 그의 세력을 무자비하게 숙청하자니 군부의 거센 반발로 내전의 위험까지 감수해야 합니다.
그렇겠죠?
그렇다고 여기서 물러나 장요우샤를 풀어주거나 가볍게 처벌하면 최고 지도자가 일으킨 숙청이 실패로 끝났다는 걸 전 세계에 인정하는 꼴이 됩니다. 시진핑의 절대권이 치명상을 입고 순식간에 몰락할 수도 있죠.
아, 이제 이해가 되네요. 결국 체포당한 장요우샤가 오히려 체포한 시진핑을 진퇴양난의 궁지로 몰아넣은 셈이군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발을 묶어버린 거네요.
맞습니다. 정말 고도의 정치적 수싸움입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군부 숙청 사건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분석 기사를 통해 이 사건이 사실은 암호화된 메시지와 조용한 저항, 그리고 고도의 전략이 얽힌 한편의 정치 드라마였음이 드러났네요.
맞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장성에 거친 문제가 아니죠. 시진핑의 절대 권력이 과연 얼마나 견고한지에 대한 중대한 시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신의 가장 강력한 권력 기반이어야 할 군대, 그리고 그 군대의 목소리인 기관지조차 미묘하지만 분명한 방식으로 그에게 등을 돌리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요. 외부에서는 철옹성처럼 보였던 권력에 내부로부터 심각한 균열이 생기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기사는 이제 막 좋은 구경거리가 시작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의미심장한 말로 끝을 맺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절대적인 충성을 기반으로 구축된 체제에서 모두가 입을 닫아버리는 침묵이 가장 큰 반란의 목소리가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총을 쥔 자들이 더 이상 구호를 외치지 않고 암호로 말하기 시작할 때 그것은 그들의 지도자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